서해와 맞닿은 인천 연안부두. 이곳에 사람들 입을 떡 벌어지게 만드는 어마어마한 음식이 있단다. 그야말로 상다리가 부러질 정도로 푸짐하게 차려진 음식들.
바다에서 나온 재료는 다 갖다 놨다고.
한 달 정도는 해산물 생각 안 나요.
싱싱한 제철 해산물부터 조개탕, 쭈꾸미, 게장, 물회, 거기에다 커다란 문어가 통째로 들어간 문어 해물찜까지. 이것이 바로 연안부두 이십 년 맛집의 결정판 육십 첩 해산물 한상이다.
내가 여기 자주 오는데 다른 데와 비교할 수가 없는 재료를 써요.
살살 녹아.
먹고 또 먹고 또 먹어도 끝도 없이 등장하는 음식들.
지금 아직 한 상도 안 나갔어. 이거는 꼭 드셔야 된다.
손님들 먹다 지쳐 돌아간다는 전설의 노포 맛집. 그의 정직한 장사 철학과 푸짐한 인심 속으로 한번 빠져보시죠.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드세요.
식탁 위로 차곡차곡 쌓이는 음식들. 상다리 부러지도록 푸짐하게 차려진 이 음식이 바로 인천 연안부두 명물 육십 첩 해물 한상이라는데.
요 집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거요.
이렇게 다양한 해산물을 먹을 곳은 없으니까.
신선한 제철 해산물로 차려진 푸짐한 한상. 이 맛을 아는 사람들은 단골이 되지 않을 수 없단다.
사장님은 그냥 막, 막 줘요, 막 줘. 막 퍼줘.
퍼주니까 와요. 좋은 거 주니까 오고, 이보다 더 좋은 물건이 올 때는 더 커요.
밑반찬부터 해산물까지 이 많은 음식을 일일이 직접 만든다는 우리의 꾼.
나는 야채를 사러 가도 그 집을 한번 가서 딱 물건을 보고 시키지 절대로 그냥은 안 시켜. 성격이 그래요, 성격이.
음식 맛의 시작은 바로 신선한 재료. 싱싱한 제철 해산물을 공수하기 위해 꾼은 매일같이 직접 수산시장을 방문한단다.
싱싱한 거. 이렇게 이거는 아니잖아. 그러니까 좋은 걸로 골라야지. 이렇게. 다리가 다 있는지 없는지.
깐깐해요. 깐깐하셔요. 그래서 좋은 물건만 가져가시려고 그러고 엄청 깐깐합니다.
깐깐하게 엄선한 해산물들은 최대한 신선한 상태로 조리하는 것이 관건. 음식 종류가 많은 만큼 재료 손질에도 손이 많이 간다고 한다.
이거 일일이 다 닦아야 돼. 큰 데다가.
자, 이제 본격적으로 상을 차려볼 시간.
숙전하는 집은 우리 집밖에 없을걸. 제일 큰 거예요, 백상어.
손님들 기다리는 동안 속을 달랠 수 있도록 재첩이 듬뿍 들어간 특제조개탕 등장.
재첩으로 끓인 그 조개국인데 진짜 맛있어요, 이거. 다른 데서 먹어볼 수 없는 그런 맛.
제첩은 전 일 년 열두 달 써요. 다른 분이 안 쓰시는 거니까.
그런 다음 신선한 제철 해산물을 다양하게 준비한다는데,
계절을 따라서 그때그때 달라.
사장님께서 하나하나 다 숨을 불어넣은 것처럼 <laughs> 다 살아있고 맛있어요.
연하면서도 쫄깃쫄깃해요. 어, 희한하죠, 이 맛이.
드디어 횟집의 메인 요리라 할 수 있는 싱싱한 횟감의 등장.
이게 지금 이 킬로그램짜리예요. 제일 좋은 거예요. 회도 그때그때 달라져요. 방어철에는 방어 드려. 지금은 이제 농어하고 광어 드리는 거야. 제일 맛있어.
바로 잡아서 바로 올리니 그야말로 산지 직송. 순식간에 푸짐한 해산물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손님들이 배 터진다고 그래. 그러니까 매운탕도 아무도 드시는 분이 없잖아.
먹는 중간중간 입맛을 돋워주는 물회, 그리고 팔팔 끓는 냄비 속에서 몸을 풀고 있는 이것은 쭈꾸미?
비법이야. 이거는 가르쳐 줄 수가 없어.
특제 소스에 콩나물 팍팍 잘 익은 쭈꾸미를 함께 무쳐주면 매콤한 쭈꾸미찜 완성입니다.
바다에서 나온 재료는 다 갖다 놨다고.
한 달 정도는 해산물 생각 안 나요. 정말 그 정도 해산물을 다 먹고 가는 것 같아요. 한 달 정도 분량은.
이게 끝인가 싶은 순간 꾼이 꺼내든 비장의 한수.
진짜가 남았어요. 방송이라 큰 게 준 게 아니고 진짜 이렇게 큰 게 나가요.
살아있는 문어가 통째로 들어간 통문어 해물찜이 등장합니다. 싱싱한 제철 해산물부터 회, 물회, 게장, 조개탕, 쭈꾸미, 통문어 해물찜까지 상다리가 부러진다는 말이 딱 어울리는 푸짐한 육십 첩 해물 한 상. 음식이 얼마나 많은지 제작진 카메라에 한 번에 담아내기도 힘들 정도. 대체 뭐부터 먹어야 할지 갈 곳을 잃은 젓가락. 육십 첩 해물 한 상을 앞에 둔 이 순간만큼은 용왕님이 부럽지 않다.
해물찜 이거 먹었더니 감기가 싹 나았다고 땀이 쫙 나면서. 살살 녹아. 이것도 원래 안 드시는데 엄청 잘 드시네.
아니, 너무나 녹아가지고 잘 들어가네요, 그냥.
어, 그래요?
예.
이십 년 세월, 이곳을 찾아오는 손님들에게 늘 푸짐한 음식을 차려주고 싶다는 우리의 꾼.
나쁜 거는 안 써. 진짜로. 보면 알잖아. 조금 팔아도 음. 아우 이 집 진짜 괜찮다 이 소리를 들어야지 나가면서 별스럽지 않네 그러면 기분 팍 상해. 그러니까 그냥 제일 좋은 거, 큰 거 아까 보셨잖아.
음식을 만드는 사람의 인심은 늘 넉넉해야 한다는 진군엽 대표. 경기 불황과 높은 물가 속에서 그 철학을 지켜놓은 일은 쉽지만은 않다고.
난 하루도 못 놀아. 해가 딱 뜨면 나는 그냥 있지를 못해. 일어나서 나와야 돼. 그래서 늘 감사하죠. 그냥 사람 사는 식당 오시면 감사하고 맛있게 드셨다면 더 감사하고 다음에 또 올게요. 그러면 진짜죠 사장님? 그럼 그렇대.
아, 그래서 살아요.
고비가 찾아올 때마다 늘 힘이 되어준 것은 자신이 만든 음식을 맛있게 먹어주는 손님들이었다고.
너무 음식이 맛있는데도 이렇게 많이 종류를 많이 주시는 것이 남는지 안 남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없어지면 안 돼. 우리가 그래야 자주 오지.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 정성과 손님을 향한 진심으로 완성한 육십 첩 해물 한상. 인천 연안부두 이십 년 노포 맛집의 진정한 성공 비결은 변함없이 지켜온 꾼의 넉넉한 인심이 아니었을까요?
이 장사 언제까지 하고 싶으세요?
아우, 무릎이야. 나 너무 무릎 아파. 이럴 때까지는 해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아무렇지도 않아. 그거에 감사해요. 건강해서. 내 건강이 허락하는 한은 할 거예요.